자, 첫날 밤은 어땠어요?
아, 동영상이야?
첫날 밤은 어떠셨어요?
아, 밖에 있구나. Good morning.
첫날 밤이 어땠냐고. <laughs> 잘 잤어요?
잘 잤지.
현아, 쌀국수 맛있어? 말을 해줘.
푸꾸옥 아닌데 푸꾸옥이 더 맛있어.
고기도 맛있어.
근데 왜 뜨거?
<laughs> 맛이 어때요? <laughs>
된장찌개 봤어?
자, 식사는 어떠세요?
된장찌개.
<laughs> 식사는 어떠세요? 맛있어요?
동영상이에요?
네?
동영상이에요?
네.
노래 부릴 거야.
<laughs>
오셨어요. 이야. 오, 저기 더 빨라. 저기, 아, 와, 더 탈 수 있대. 자, 현아. 현아, 2시간 반. 와, 누구야? 언니. 오, 엄마!
괜찮아.
할머니인 줄이야.
할머니 괜찮아.
할머니는
얼렁 틀어. 브레이크 뒤에 와. 일로 와. 뒤에 온다고 차가. 빨리 와.
자동으로 올라가.
뭐 계속 싸워봐. 왜 누구 때문에 재미없었어?
아니, 엄마 때문에 안 그랬지?
<laughs>
들어서 죽겠어.
오, 오, 사진 다 나왔네.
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?
와, 환아, 여기가 더 커. 그지?
현아, 여기가 훨씬 커.
Whenever I see you, you stole my heart. What is it that you do? My life was great till you added color.
오, 쟤 좀 봐. 오, 쟤는 애가 그게 애가 그거를 하네.
Like the moon needs the sun, you don't care about me, I do.
어머, 헤이 하니까 본다. 얘는 연예인이야. 저봐, 저봐. 쳐다본다.
You set my world on fire.
헤이. 얘 연예인이야. 오. 오, 저거 봐.
오.
오. 오.
Heart's desire. I just wanna love you, just wanna hold you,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. Just tell me you'll stay.
점심 식사는 어때요? 맛있어요? <laughs> 물? 현이 물? 알았어.
환희 떨어졌어.
현이도 먹을만해? 맛있어?
가지고 좋아, 나 케찹. 아, 이 소스야. 가져가지고.
점심은 어떠세요? <laughs> 형님은 엄지척, 어? 어? 물? 너 할머니과 같이 먹으면 되잖아. What the fuck?
나 왔다 하자마자 끝났어. 아, 어머, 아우, 멋지게 변신했는데 또?
신발도 멋있고.
아니, 이거 뭐야?
오. <laughs> 오, 깜짝 놀라라.
외국 여자 같아, 눈 뒤를 보면 외국 여자.
그니까. <laughs>
야, 동영상이야?
왜 그래? 오, 사모아인. <laughs>
우리 저쪽은 아, 우리 저쪽이었잖아.
수영장이 아니래.
맛이 어떠세요?
너무 맛있어요. 강추 강추.
이제 맛이 어때요?
중간 중간.
말을 해야지 뭘.
순두부가 아니라 난 중간 중간.
할 말을 잊었어.
맛이 어떠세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맛있어요.
맛있어?
오, 이거 맛있겠다. 김치볶음밥.
김치볶음밥 괜찮아.
오.
먹어봐 이따가.
아들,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? 쿠션은?
밥 더 먹은 사람 한 줄 남았다, 이거.
쿠션?
그러면 애기들
맛이 어때요?
여보.
다 먹어.
엄마 냉면 나왔어?
우리 가운데 놨잖아.
여보야, 냉면 아직 못 먹었네.
어.
오늘의 2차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아.
아니, 우리 어머니가 고생했네, 우리 어머니가.
오늘의
쫓아다니라고.
2차.
장모님이 제일 건강하신 것 같아.
아우, 난 아까 솔직히 아침에 쓰러지는 줄 알았어.
지치지가 않으시네.
그 햇빛 때문에 아우, 너무 힘들더라고.
형님 여기 물티슈 있어요.
형님만 쓰러졌어요, 지금. 구양순! 구양순! 구양순!
힘들어 죽겠네, 힘들어 죽겠어.
아이.
베트남 베트남 동으로 얘기해.
내일 점심, 내일 저녁 세일링 클럽, 다음날 룸
클럽.
점심.
서비스까지 점심.
아니 근데 그거를 저기 하나로 따지면
구양순! 구양순! 구양순!
편집 잘해라. 너 이 새끼야.
<laughs> 어머, 어떻게 저렇게 몸이 유연해?
아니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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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저기, 저 한국 아줌마 왜 저래? <laughs> 아,
이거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어떡해. 너무 멋져요, 언니! 언니! 야!
저기 다 이상해.
큰 언니, 작은 언니!
I lose my breath whenever I see you. You stole my heart, what is it?
그때 아직도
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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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있는지.
힘들어.
언니 현아.